한국의 전통 음식이 미국 뉴욕 유엔의 외교가에 소개됐습니다.
국내 전문대학에서 한식을 전공하는 학생들이 마련한 상차림이어서 더욱 의미가 깊었습니다. 뉴욕에서 김화영 특파원입니다.
십 일 저녁 미국 뉴욕에 있는 유엔 주재 한국 대표부에서는 예술과 한식의 밤이라는 한식 만찬 행사가 열렸습니다. 이 자리에는 뉴욕 유엔 본부에 주재하는 주요국 대사와 유엔 사무국 고위 인사 등 육십여 명이 초청돼 전통 한식을 만끽했습니다. 코스에 따라 나온 일곱 가지 한식은 국내 여섯 개 전문대학의 교수와 학생들로 구성된 한식 드림팀이 준비한 것입니다. 전식인 전복선과 녹두 삼계선죽이 먼저 차려졌고 광어살 전유어 전골, 궁중갈비찜이 차례로 식탁에 올랐습니다. 주 요리로는 비빔밥과 김치가 나왔고 이어 곶감, 배숙, 한과, 목련꽃차 등의 후식으로 식사가 마무리됐습니다. 행사를 준비한 한국전문대학 교육협의회 측은 상차림의 주제를 건강과 아름다움으로 잡았습니다. 한식은 맛있을 뿐 아니라 건강에도 좋은 음식이라는 점을 강조한 것입니다. 드림팀은 지난 팔 일 뉴욕에 도착한 후부터 음식을 준비했습니다. 좋은 식재료를 위해 버섯과 나물류는 직접 한국에서 가져왔습니다. 이들은 지난 칠월 전문대학 한식드림 경연대회에서 입상한 경남도립남해대, 대림대, 목포과학대, 부산여대, 수원과학대, 우송정보대 등 여섯 개 대학의 교수와 학생들로 짜여졌습니다. 이날 행사에서는 십일 일 유엔 대표부에서 개막하는 미술 전시회에 출품된 작품들도 함께 소개됐습니다. 올해로 칠십 주년을 맞는 유엔 창설을 기념하는 이 전시회는 내년 이월까지 계속됩니다. 한국, 미국, 콜롬비아, 말레이시아, 인도네시아의 작가 열 명이 유엔이 추구하는 가치를 주제로 한 작품을 선보였습니다. 뉴욕에서 연합뉴스 김화영입니다.